그 길에서 정겨운 소리 가득한 장사의 신 가게를 만났는데요. 오늘 선보일 음식은 만인이 애정하는 고기.
어우, 저 소리 사랑해요.
그 고소한 풍미 한 입이면 굽는 족족 젓가락을 부르는 맛.
멈출 수가 없죠.
하지만 이 집의 진짜 매력은 따로 있습니다. 그건 바로 조금은 색다른 고기상이 차려진다는 것. 먼저 일식 대표 메뉴 연어와 참치, 새우에 문어까지 바다의 맛 고스란히 올린 모둠 초밥에 이번엔 양식입니다.
우와. 오.
마늘향 그윽한 새우 감바스,
어머.
촉촉함 가득 품은 코다리 탕수도 등장.
<gasps> 이럴 수가.
여기에 입에 착착 붙는 육회며 실하게 속찬 양념게장까지. 자, 상차림 소개는 끝났겠다. 지금부턴 이 고기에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드디어 메인입니다.
이름하여 돼지목살갈비.
예.
어?
고기의 제왕은 갈비죠.
진한 숯불 향에 몸 비비고 넘치는 육즙 한껏 가뒀으니 맛보는 순간순간이 감동. 입맛이 요동친다죠. 그렇다면 이 만찬에 담긴 이야기도 한번 들어봐야겠죠.
아유, 난 먹고 싶어서 미치겠어요. 숯불에서 지글지글 익어간 갈비랑 그 정갈한 한상 있잖아요. 아유, 사장님은 대단하십니다. 어떻게 이런 생각을 했는지.
서비스도 좋고 친절하시고 맛도 좋고 일석삼조. 어떻게 그렇게 그런 솜씨를 내시는지 변함없이 항상 열심히 잘 하시는 것 같아요.
이런 고깃집은 없을 것 같다고 보면은 레스토랑 같아요, 꼭. 초밥에 어탕수 감바스 이것도 먹고 저것도 먹고 입이 심심할 틈이 없네요. 배가 이제 너무 불러가지고 더는 못 먹을 것 같아요. 많이 먹었어요. <laughs>
굴곡진 세월 앞에도 옹골차게 이 한 상에 자신의 모든 것을 쏟아부었습니다.
쉼없이 고민하고 시도하며 저만의 한 상을 만들고 싶었습니다.
음식 하나하나에 담긴 삶의 희로애락.
세상에 단 하나뿐인 특별한 갈비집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끝없는 도약으로 고깃집의 신세계를 열어준 이분, 최정환 장사의 신을 소개합니다. 땅거미 가지고 출출한 속이 자꾸만 아우성을 칠 때면
사장님 고기 1인분만 더 주세요.
동네 사랑방 마냥 가게로 모여드는 손님들, 다들 이 손맛 좀 보러 왔답니다.
참 정갈하고 깔끔하고 맛있게 보이네요, 음식이.
음식 마련부터 잡다한 일까지 직접 나선다니 장사의신 보통 부지런한 게 아닌데요.
이 정도 때가 제일 맛있어요. 얼른 드세요.
아, 직접 구워주시면 너무 좋죠.
그럼 공들인 한상 식기 전에 서둘러 맛을 봐야겠습니다. 노릇노릇 달콤한 양념 발린 그 모습은 애간장 태우는 데는 선수요. 배고픈 이에겐 최고의 일미. 자고로 갈비 맛은 씹어봐야 한다더니 이 쫀득함에 반하면 이 맛에 산다 소리가 절로 난답니다. 아하, 여기에 필수 준비물이 빠질 뻔했군요. 취향 따라 뭐든지 싸먹어도 좋습니다. 왜냐? 이 고기 맛이 모든 걸 해결해 줄 테니까요. 여기서 잠깐, 입가심이 필요하다 싶을 땐 갖가지 찬거리로 기름기 한번 씻어주면 그만. 참 기막힌 한상궁합이죠.
맛있네.
이 한상의 역사는 34년 전 젊은 시절부터였습니다.
처음에 시작은 호텔 레스토랑에서 웨이터로 시작을 했지요. 그때도 맨날 서빙은 했지만 음식 나오는 거 보면 그때 이 음식들은 전부 다 예술이었거든요, 나한테는. 안에서 칼질하고 뭐 하는 거 보면 막 신기해서 나도 계속 쫓아다니면서 많이 물어는 봤죠. 나도 한번 좀 알려달라 해서 칼질도 좀 하다가 막 비기도 하고 혼나기도 하고. 아, 한번 어떤 기회가 된다면 제대로 한번 음식을 배우고 싶다는 그런 느낌을 많이 들었죠.
어깨너머로 양식을 배우며 요리의 재미를 느낀 장사의신. 이후 일식 전문점에서 일하며 다방면으로 실력을 키웠죠.
그래서 한 20년 정도 그렇게 배우고 일을 하니까 내 가게를 차려야겠다는 어떤 확신이 생겼죠. 이 동네에 와서 가게를 알아보려고 했더만 전부 다 주변이 공단 지역이더라고요. 대부분 몸으로 일하고 힘을 많이 필요로 한 노동일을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아, 힘든 하루를 보낸 분들한테는 뱃속에 든든하고 기름기 있는 거 소주 한 잔이면 딱이지 않겠어요? 뭐 여기다 고깃집을 해갖고 제대로 알리면 충분히 승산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죠.
일상의 지인이들에게 힘이 되는 가게. 누구든지 회포를 풀러 올 수 있는 가게를 만들자 결심했고, 이제는 제법 동네 터줏대감 소리를 들으며 자리를 지키고 있다는데요. 그 비법이 뭔지 손님들에게 물어봤습니다.
씹었을 때 육즙이 다 이렇게 터지면서 씹으면 씹을수록 은은하게 오는 그 풍미가 너무 좋았습니다.
탁 씹었을 때 약간 산뜻한 느낌으로 출발을 해서 입안에 풍미가 좀 이렇게 많이 느껴지는 편이고요. 은은하게 여운이 좀 남는 것 같아요. 계속.
입에 넣었을 때 그 아주 느낌의 풍미가 아주 좋아요. 촉촉하면서 부드럽고 맛있죠.
풍미 궁금하네요. 많은 분들이 극찬을 하시네요.
고기의 향과 양념의 맛이 고루 섞인 풍미 넘치는 돼지목살갈비. 기본 재료인 고기는 쫀득한 갈비살에 목살을 더해 두툼하게 크기를 내는데요. 그래도 돼지갈비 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게 바로 양념이죠. 고기의 연육작용과 잡내 제거에 도움이 되는 재료들만 엄선해 깔끔하게 맛을 낸답니다. 그런데 이 중에서도 가장 돋보이는 한 쌍이 있었으니
한약재도 들어가요?
네, 이게 가시오가피하고 감초예요. 한약재를 넣으면 특유의 감칠맛이 배가 돼서 조금이라도 남아있을 고기의 누린내까지 잡아줘요.
음식 맛의 완성은 모든 재료들이 각기 제맛을 냈을 때 이루어지는 법. 때문에 이 양념 맛이 늘 유지될 수 있도록 재료는 칼같이 계량하고 끓이는 시간은 딱 2시간. 그 정확함이 깊은 맛의 시작이랍니다. 여기에 갈비의 육질을 좌우하는 또 하나의 중요 작업. 사과, 배, 파를 갈아 넣고 2차 연육 과정을 거친다죠.
그럼 이 양념을 넣어주는 게 비법인가요?
이제 양념에 재우기만 하면 끝이에요. 진짜라니까요.
정말요?
이게 다예요?
정말이라니까요.
정말요?
맞아요?
맞죠? 봤다니까 왜 그러실까?
아닌 것 같은데?
뭔가가.
뭐든지 눈으로 봐야 믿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럼요. 그래야 우리 PD죠.
아, 참.
끈질기거든요.
정말로 계속 지켜보실 거예요?
네.
왜 그래요?
<laughs>
당황하신 것 같은데요.
집요하시네, 진짜.
그럼요.
아, 끝을 봐야죠, 사장님.
생생정보 PD인데요.
보여드릴게.
네, 담당 PD의 승리입니다. 그런데 비법이란 것을 보니
어?
기름 아니에요?
에이. 냄새 한번 맡아보세요.
네?
향 한번 맡아보세요. 어떤 향이 나는지.
근데 보기에 기름이 좀 진한 색깔인 게 뭔가 섞은 것 같기도 하고요.
산뜻한 향이 나는 게 귤.
귤?
그래도 후각이 발달되셨네. 귤껍질 식용유인데요. 이걸 고기 위에 발라주는 게 진짜 비법이에요.
오.
귤 껍질 식용유를 발라준다?
지방 함량이 적고 향이 좋은 이 기름은 깨끗한 귤 껍질과 식용유만 있으면 만들 수 있는데요.
이걸 발라주면 고기에 코팅이 되고 윤기가 도는 거는 물론이고요. 구웠을 때 산뜻한 향이 훅 올라오면서 고기의 풍미가 배가 돼요.
그런데 왜 귤 껍질로 기름을 만드시는 거예요?
저 나름대로 숯불향도 써보고 목초액도 써보고 어울리는 향을 두루 입혀봤는데 제가 원하는 풍미가 안 나오더라고요. 그러다 귤을 먹고 있는데 그 향이 산뜻하고 향기롭더라고요. 아, 이거 되겠다 싶어서 식용유에다 귤 껍질을 넣어서 한번 만들어 봤죠. 그랬더니 귤향과 육향이 어울리면서 훨씬 더 좋은 풍미가 나오더라고요.
오.
깊숙이 입힌 귤 향기와 3일의 기다림. 그것이 진정한 풍미의 비법.
믿고 먹는 갈비 남다른 육즙 깔끔한 재료 감청가라리 숯불에 구워 남다른 소리 그 흑기 배어나는 육즙 소리 믿고 먹는 고기 고기 믿고 먹는 고기
<laughs> 이런 노래가 있군요. 어우, 윤기가 우와, 역시. 아, 고기는 진리입니다. 살은 있고요.
믿고 먹는 고기.
자, 다 같이.
믿고 먹는 고기.
참 좋아.
아이, 귤.
믿고